오늘은 건축도장 기능사 실기시험 과제 4번 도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개 문제를 보시면 도형의 위치와 치수가 나와 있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합판 밑부분에서 40을 띄우고 왼쪽 끝부분에서 55를 띄웁니다. 가로가 200인, 세로가 150인 직사각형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직사각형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사방에서 20씩 줄어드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안쪽에 직사각형의 크기는 가로가 80, 세로가 30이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제 4번 도형의 치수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으니 도형 1, 2, 3, 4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